마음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십일월 삼일 금요일, 슬로우 패션 같은 은혜. 혹시 슬로우 패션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습니까? 이 해시태그는 저가로 만들어 얼마 안 입고 버리는 패스트 패션의 의류산업에 대항하여 나온 새로운 운동입니다. 패스트 패션에서는 옷이 점포에 들어오자마자 곧 유행이 지나가 버려 어떤 브랜드들은 매년 엄청난 양의 상품을 그대로 폐기합니다. 슬로우 패션 운동은 사람들이 천천히 그리고 다른 방식으로 사는 것을 권합니다. 항상 최신 유행을 따라가려는 강박감에 이끌리는 대신 몇 벌을 사더라도 오래 입을 수 있는 질 좋고 윤리적으로 근거가 있는 품목들을 사라고 권장합니다. 혹시 우리는 삶에서 항상 최신 유행에서 만족을 얻으려 하는 패스트 패션 사고방식에 빠져 있는 것은 없는지 생각해 봅시다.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에서 예수님 안에서의 진정한 변화는 손쉬운 방법이나 유행을 따라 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평생을 거쳐 그리스도 안에서 조용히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변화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을 서서히 변화시키시는 과정 중에 우리는 서로에 대해 참아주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 과정을 지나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평강에 이르게 됩니다.
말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 찬송 백구십육 장. 성령이여 은사를. 기도. 사랑하는 하나님, 근심거리를 내려놓고 대신 주님과 조용히 걸으며 평강을 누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